안녕하세요. N잡하는 김도도입니다. 오늘은 N잡러의 N잡 공개 라는 주제를 준비해봤는데요. 처음에는 프리랜서였지만 어느새 N잡러가 된 저의 직업들을 공개해 볼게요. 음, 지금 저의 직업은 크게 열 가지입니다. <laughs> 먼저 첫 번째, 저는 광고대행사 피엠 마케터로 있어요. 한 광고대행사에서 피엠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몇 개의 대기업과 전문직들의 마케팅 대행을 담당합니다. 저의 역할이 피엠이다 보니 업체들과 연락하는 일을 많이 해요. 그리고 매달 말에는 다음 달 콘텐츠를 기획하고 일정을 잡고, 그리고 한 달간의 작업 기록을 정리해서 네, 보고서도 제출합니다. 이 일은 루틴처럼 하고 있어요. 이동하면서도 작업물을 업체에 전송하기도 하고 에스엔에스 채널에 업로드도 합니다. 혹시 디스크 조각 모음 아세요? 이 일은 제가 하루 일정 전체에 아주 자잘하게 조금 조금씩 하는 일이에요. 그러다가 월말이 되면 진득하니 앉아서 기획을 하는 식으로 업무를 봅니다. 계산해보니, 어, 벌써 이곳에서 일한 지 삼 년이 되어가네요. 프리랜서에게 삼 년간 한 회사에서 일했다는 건 정말 긴 시간이에요. 어, 좋은 대표님을 만난 덕분에 꾸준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부동산 분야에서 마케터로 일합니다. 정확히는 분양 광고 대행사에서 마케팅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데요. 어, 부동산 시장에서는 콘텐츠 마케팅이 활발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 만든 콘텐츠를 공급하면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킬지 궁금하다, 이런 생각으로 시작한 일입니다. 다만 보통 마케터가 브랜드 마케터, 퍼포먼스 마케터, 콘텐츠 마케터 뭐 이런 식으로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마케터 <laughs> 이렇게 단 하나입니다. 아, 이런저런 잡다한 모든 일까지 처리해야 되고 저는 퍼포먼스 마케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배워서 그런 일까지 하는 애로사항이 있어요.
세 번째, 방과후 강사. 이건 다시 시작한 지 한 달이 이제 막 넘긴 그런 일이에요. 제가 이십 대에 오 년 정도 방과후 강사 일을 했어요. 초등학교 방과후 수업, 중학교 자유학기제 수업, 고등학교 논술 순회 수업. 정말 많은 강의를 했는데 한동안 지방으로 이사가게 되면서 이 일을 정리하게 됐어요. 그런데 제가 아이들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 그런 거 아세요? 그 아이들과 있으면 계속 흐뭇한 미소를 짓게 되는데 그래서 화장이 팔자주름에 껴요. 그 정도로 좋아합니다. 저의 일로 가득한 팍팍한 일상에서 아이들이 활력소가 되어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이 일이 저의 N가지 일 중에서 쉬어가는 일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직업 만족도는 백 점입니다. 네 번째는 카피라이터 일이에요. 제가 정말 인복도 많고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알아서 좋은 사람들이 저의 곁으로 오고 좋은 사람들이 좋은 일들을 주곤 해요. 카피라이팅 일은, 어, 그동안 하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나는 카피라이터야 뭐 이렇게 말할 정도의 카피 작성이 저의 주된 업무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제 칼럼을 보시고 대기업 상무님께서 연락을 주셨고 그렇게 에스아이빌리지의 카피라이팅을 담당하게 됐어요. 몇 개월 동안 진행하는 일이지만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떤 단어를 써볼까? 어떻게 라임을 맞춰서 카피를 완성할까? 이런 행복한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 일을 마친 직후인데요. 카피라이팅이 저에게 이렇게 찰떡일 줄이야. <laughs> 진짜 앞으로, 어, 카피라이팅 일을 더 많이 할 기회가 오길 바라고 있어요. 다섯 번째, 플리마켓 셀러. 저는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어요. 지난 칠월까지는 매주 주말마다 플리마켓에 나갔어요. 연차로는 팔 년 차인데요. 액세서리를 판매하는 게 재미있고 만드는 게 즐겁더라고요. 또 제가 나름 마케터이다 보니까 컨셉을 잘 잡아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일명 즉석에서 만드는 별자리 커스텀 팔찌라는 컨셉인데요. 몇 명의 셀러가 저의 판매 방식 그리고 멘트, 붙여놓은 멘트까지 아예 똑같이 따라하는 일들도 발생했을 만큼 인기리에 <laughs> 잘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플리마켓은 주로 야외에서 진행되고 그러다 보니 살도 많이 타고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체력을 아끼기 위해서는, 음, 매주 나가지 말고 이제 격주로 주말마다 나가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강사예요. 한 달에 이 회에서 사 회 정도 강의를 하는데요. 주로 육아종합지원센터에 강의를 하고 있어요. 나름 제 강의가 <laughs> 만족도가 높고 입소문이 나서 부산, 부산에서 시작해서 울산, 인천, 충주, 경기 뭐 여러 지역에 육아종합지원센터 콘텐츠 제작 강의를 해오고 있어요. 오늘만 해도 강원도 지역에서 새로 연락이 왔고 부산 육아종합지원센터 강의 스케줄을 잡았는데요. 음, 부산센터와는 삼 년째 인연을 맺고 있네요. 제가 스무 살 때부터 학원 알바, 뭐 과외 이런 걸 많이 했던지라 강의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되게 편안하게 느껴져요. 다만 제가 목소리가 얇고 성대가 약한 편이라서 매일은 어렵고 이렇게 한 달에 몇 회 정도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강의를 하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일곱 번째, 퍼스널 브랜딩. 보통은 전문직에 계신 분들의 퍼스널 브랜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부동산 전문가분의 경우 전문가로 브랜딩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식인데요. 블로그, 인스타, 페이스북, 유튜브 등 여러 채널을 활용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컨텐츠 기획과 제작, 뭐 이런 것과 같은 결이죠. 하지만 재미있는 컨텐츠 제작보다 브랜딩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컨텐츠 제작에 초점을 두고 작업하고 있어요. 이번 달에는 부동산 행정소송을 한 이십 년 동안 해온 행정사분이 강사로서의 커리어도 시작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분의 브랜딩 마케팅 총괄 기획을 맡고 있습니다. 어, 기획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런 퍼스널 브랜딩을 혼자 다 하다 보니까, 어, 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여튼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다른 부동산 전문가분의 인스타그램 채널 운영도 대행하고 있고요. 반려견 옷 제작 업체의 마케팅도 하고 있어요. 마케팅과 브랜딩은 확실히 다른 분야이지만 마케팅을 맡게 되더라도 브랜딩을 기반으로 한 마케팅을 하려고 노력해요. 왜냐하면은 순식간에 소비되고 끝나는 마케팅을 제가, 음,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명품 화장품 브랜드의 이커머스를 새로 맡게 됐어요. 일단 시작은 컨텐츠 제작부터 하려고 하는데요. 다른 일들을 할 때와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채널을 활용해서 열심히 브랜딩 마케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건 뭐 사담인데 <laughs> 오늘 미팅에서 이곳 대표님께서 저에게 아이맥을 선물로 주셨어요. 일할 때 키노트를 주고받아야 하는데 엘지 그램을 저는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키노트가 뭔지 몰랐죠. 음, 업무의 효율성 그리고 저의 생산성을 위해서 대표님께서 아이맥을 하사해 주셨습니다. 이거 봐요. 제가 진짜 복이 많아요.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주변에. 아홉 번째, 향수 브랜드의 글을 담당하고 있어요. 이번에 텀블벅 펀딩을 앞두고도 있는데요. 검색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잘 만든 향수예요. 기억 디스커버리 향수인데요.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는 글부터 시작해서 각종 구성품에 들어가는 글, 보도자료 등등 진짜로 글을 다 맡고 있어요. 좋은 브랜드를 좋은 사람들과, 음, 함께 작업을 해서 행복하게 일하고 있고요. 제가 이미 여기 기억 향수에 반해서 열심히 홍보하는 중입니다. 이런 일들은 프로젝트성이라서 아마 이 일이 끝나는, 끝나는 동시에 이제 안 하게 될 일들이죠. 그런데 어떻게 또 일이 하나 끝나면 하나가 탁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일도 기대하고 있어요. 자, 아직 끝이 아니에요. 열 번째, 이제 마지막입니다. 저는 부동산 투자자예요. 앞서서 아홉 가지의 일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열 번째 일을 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 부동산에 투자를 했고 그래서 세금도 많이 내고 다달이 이자도 많이 내고 있어요. 삼십 일 중에 월급을 열네 번 받는다고 하면 이자는 십오 일 냅니다. 금리가 계속 지금 오르고 있는데 이자가 저의 수입보다 높게 유지되도록 열심히 발버둥 치는 중이에요. 저의 부동산 투자 이야기는 언제 한번 따로 다뤄볼게요. 여기까지인데요. 진짜 직업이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이 일들을 모두 할 수 있는 이유는 각각의 업무를 어느 시간대에 해야 하고 어떻게 집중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A 일을 하다가 머리가 아프면 B 일을 하고 C 일은 매주 뭐 화목요일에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고 이런 식으로 테트리스처럼 일들을 분배를 해서 하고 있어요. 가끔은 테트리스가, 음, 그러니까 동시에 여러 개를 맞추잖아요. 동시에 뭐 A와 B 일을 하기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열심히 분배하여 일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길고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전 다시 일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